자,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 오늘 공부하겠습니다. 덧셈. 자, 그냥 더하기 배우는 거예요. 자, 부호가 같은 수의 덧셈. 자, 어렵게 설명할 필요 없어요. 자, 플러스 이와 플러스 삼을 더해라. 그러면 예, 그냥 쉽잖아요. 두 개를 얻었어. 또 세 개를 얻었어. 그놈을 더하면 다섯 개를 얻는 거죠. 부호가 이렇게 같아요. 둘 다 플러스 플러스. 그러면 공통인 부호 플러스를 쓰고 이하고 오를 더해서 오라고 쓰면 된다 그 말이에요. 마이너스 이 더하기 마이너스 삼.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둘이 부호가 같아. 그놈 두 개를 더봐. 두 개를 잃었고 세 개를 잃었어. 그럼 결국 나는 다섯 개를 잃은 게 되잖아요. 그래서 공통인 부호 마이너스를 쓰고 이하고 오를 이하고 삼을 더해서 오라고 씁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것을 한번 배워봅시다. 자, 이걸 수직선으로 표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를 원점으로 잡고 이것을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플러스 사, 플러스 오, 플러스 육 이렇게 계속해서 커진다고 해봅시다. 그럼 이것은 자, 원점으로부터 시작해요. 시작이 원점이에요. 플러스 이, 그 말은 어디에가 가 있어요? 두 번째 줄에 가 있죠. 여기가 플러스 이죠. 자, 여기가 플러스 이예요. 근데 여기다가 더하기 또 플러스 삼이에요. 즉 여기 이제 이 플러스 이까지 이에서 더하기 더 더해 나가는데 플러스 삼을 더해라 그랬어요. 그러면 또 오른쪽으로 세 칸을 더 갑니다. 이 점에서부터 세 칸을 더 가요. 플러스 삼. 그럼 결국은 이 원점으로부터 어디에 가 있냐, 내가 여기에 가 있게 되죠. 즉 내가 여기서 처음에 원점으로부터 플러스 이를 갔다가 다시 더하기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더하기는 계속 커지는 거니까 더하기 또 플러스 삼, 세 칸을 더 갔다. 그랬더니 도착이 어디다? 플러스 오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결국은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여기까지 간 결과예요.
또 마이너스 이 더하기 마이너스 삼은 뭘까? 자, 이번에는 이제 음수니까 원점이 오른쪽에 있고 이렇게 왼쪽에가 이렇게 음수가 써져야 되겠지. 자, 이렇게 써져 있어요. 자, 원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일단 어디에 자리를 잡아요? 마이너스 이. 자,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이예요. 자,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거기다가 또 마이너스 삼, 또 마이너스 삼을 가라. 왼쪽으로 세 칸을 더 가라. 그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또 왼쪽으로 세 칸을 더 가요. 마이너스 삼. 그럼 결국 내가 이 원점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두 칸을 왔는데 또 마이너스 삼을 하라 그랬으니까 또 왼쪽으로 세 칸을 왔어. 결국은 어디에 도착했다? 마이너스 오에 도착했다. 자, 여기서 출발해서 결국은 여기까지 왔다. 그래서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해석을 한다고 말이에요. 이 수직선의 그림을 보는 능력을 이 시간에는 길러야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부호가 다른 수, 부호가 다른 수의 덧셈이에요. 자, 먼저 플러스 삼 더하기 마이너스 이 한번 해봅시다. 플러스 삼 더하기 마이너스 이. 자, 여기를 영으로 잡고 일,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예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뭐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이런 수직선. 얘가 원점입니다. 자, 그럼 여기는 자 플러스 삼 했으니까 먼저 원점으로부터 오른쪽으로 세 칸, 자 플러스 삼 가 있어야 되겠죠. 자, 여기 갔어요. 근데 여기다가 더하기 마이너스 일을 하라 했어요. 마이너스는 어떤 방향? 왼쪽 방향. 몇 칸? 두 칸. 자, 왼쪽으로 이렇게 두 칸으로 오라고. 마이너스 이. 그럼 영에서 오른쪽으로 세 칸 갔다가 다시 여기서 왼쪽으로 두 칸 왔으니까 어디에 정, 정착하게 되냐면 플러스 일에 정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답은 결국은 플러스 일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여기서 여기까지 온 것이 된다 그 말이야. 갔다가 뒤로 백했으니까. 이렇게 부호가 다른 것은 부호가 다른 것은 자, 부호가 다르죠. 부호가 다르면 누가 더 먼저 누가 더 큰가를 봐요. 숫자가. 즉 절대값이 누가 더 큰가. 우리 절대값 배웠죠. 플러스 절대값은 삼이고 마이너스 절대값은 이죠. 이거는 원점으로부터 세 칸, 이거는 원점으로부터 두 칸이에요. 누가 더 멀어요? 세 칸이 더 멀죠. 그 말은 절대값이 더 크죠. 그럼 둘 중에 누가 절대값이 부호를 떼버리고 누가 더 크냐를 봤을 때 삼이 더 커요. 그럼 삼의 부호는 이는 뭐예요? 플러스요. 그러면은 더 큰 것에 부호를 붙이고 그리고 얼마나 크냐 하니까 삼하고 이하고의 차이, 즉 뺄셈을 하는 거예요. 삼하고 이하고의 차이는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플러스 일 이렇게 결정을 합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봐볼게요. 마이너스 삼 더하기 플러스 이 그랬어요. 수직선으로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수직선 그린 거예요. 잘 보세요. 얘가 영이고 플러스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그럼 원, 마이너스 삼에서 시작해야 되니까 원점으로부터 일단 마이너스 삼까지 출발을 해서 마이너스 삼으로 와 있죠. 마이너스 삼에서 플러스 이를 하라 했으니까 어떤 방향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두 칸 가야 됩니다. 오른쪽으로 두 칸. 자, 오른쪽으로 두 칸을 갔어요. 플러스 이. 그랬더니 결국은 원점에서 왼쪽으로 세 칸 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두 칸 오니 어디에 도착했다? 마이너스 일에 도착했다. 그래서 이거 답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적어야 되겠죠. 결국은 이렇게 마이너스 일까지 도착했다는 겁니다. 그럼 이것도 보니까 서로 이렇게 부호가 다를 때는 누가 더 절대값이 큰가 보라 그랬죠. 이 부호 떼버리고 생각하세요. 누가 더 커요? 삼이 크죠. 삼의 너의 부호를 봤더니 뭐야? 마이너스. 그러면 이거 부호는 마이너스예요. 또 부호가 다를 때는 차이를 보라 그랬어요. 자, 차이를 보니까 뺄셈을 해야 돼요. 삼이 커, 이가 커. 삼이 더 크죠? 얼마나 커? 삼 빼기 이, 얼마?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된다. 자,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플러스 삼에다가 플러스 팔 한 번 더 해볼까요? 그럼 얼마예요? 둘이 부호가 같으면, 자, 또 오른쪽으로 세 칸, 또 다시 오른쪽으로 여덟 칸, 그러니까 오른쪽에 결국에 있을 거 아니야. 그죠? 플러스 얼마? 십일. 또 마이너스 삼 더하기 마이너스 칠 해봤다. 부호가 어때요? 둘이 다 같죠? 왼쪽으로 세 칸 가서 왼쪽으로 또 일곱 칸 가니까 결국은 또 마이너스잖아요. 몇 칸? 열 칸. 이런 식으로. 자, 부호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 플러스 오 더하기 마이너스 칠 해봅시다. 자, 이건 서로 부호가 다르죠. 그러면은 누가 더 큰가 보라 그랬어요. 누가 더 커? 절대값이 칠. 칠의 부호가 마이너스. 그럼 우리 결정했어. 마이너스로. 차이 보다 했죠. 부호가 다를 때는 오하고 칠하고 더해서 십이라고 적으면 안 돼요. 자, 누가 더 크냐면 마이너스가 컸고 얼마나 컸어 해서 칠 빼기 오 하니까 이. 이 크네. 이렇게 하겠죠. 또 뭐 마이너스가 앞에가 있어도 상관없어요. 마이너스 십 더하기 플러스 십오 해봅시다. 그럼 서로 부호가 달라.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방향이 서로 바꿔지니까. 그러면 누가 더 절대값이 큰가 봤더니 십오라는 숫자가 더 크잖아요. 그럼 너의 부호 플러스로 결정했어. 얼마나 크니? 오. 그래서 플러스 오 이렇게 계산합니다. 이런 것을 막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야 돼요.
할 수 있겠죠? 저 수직선 보는 거는 다음 음, 단계에서 설명을 할 테니까 예, 다음 단계 꼭 들으세요. 예, 수고하셨어요.